7번에 fx 최대 최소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fx를 고쳐주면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8x 4, 2, 8이니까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32 해주면 없어지고 원래 있었던 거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25. 그러면 꼭지점 이제 fx를 그려보니까 y 절편이 마이너스 7이고 그리고 꼭지점이 4, 25가 되겠지. 4, 25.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자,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0부터서 a까지 범위의 최대 최소가 합이 0이 되는 a를 구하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 출발하니까 최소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7이잖아. 그러니까 최대값이 플러스 7이 나오면 되겠지. 여기가 25니까 7은 금방 가자마자 이쯤에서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첫 번째 A1, x의 범위가 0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지. 그럼 이거는 어떻게 풀어? 첫 번째 1번 식에다가 f의 A1이 7이 되는 값을 fx에 대입해서 찾으면 되겠지. 그리고 또 계속 더 가보자. 그러면 4를 지나는 순간 최대값이 25니까 그러면 최소값이 그렇지 마이너스 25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25라면 한 이 정도 이렇게 있을 때 한 이 정도 여기가 마이너스 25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때가 어떻게 돼? 그렇지. 이 점이 이제 A2가 되겠잖아. 그럼 더 이상 이제 A, 이 답 A는 없겠지. 왜냐면 최대값은 이거 하나니까 최소값이 25에서 멈춰야 되겠지. 그래서 이 두 개. 그럼 두 번째는 FA2를 대입했을 때 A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5가 나오면 되겠지. 그럼 당연히 이때 범위는 뭐 A가 4보다 크겠지만 그럼 이제 다 나왔어. 요거 대입만 하면 되겠지. 어디 여기 fx 있잖아. 그럼 난 여기다 대입하는 게 쉬울 것 같아. 1번부터 해보자. 이퀄 7에서 풀면 되지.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14, 0이 되잖아. 이거 인수분해해도 되는데 그냥 한눈에 너무 보여. 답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6이니까 x가 1을 대입하면 바로 이 식이 성립하지. 즉 a1이 1이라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또 찾아볼게. 마찬가지야. 이퀄 20, 마이너스 25니까 이항을 하면은 플러스 18. 그러니까 0이 되잖아. 이것도 보이지. 두 개가 18, 18이니까. 근데 부호가 다르니까 x가 마이너스 1이지. 근데 이게 안 보이면 인수분해 하면 돼. 여기다 넣어서 그냥 마이너스 1 나는 보이니까 바로 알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에서 이 fx가 마이너스 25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양수여야 되잖아. 어떻게 풀어? 그치. 2차 함수니까 꼭지점 대칭이지. 4 마이너스 1 대칭 여기 5네. 그러니까 4에서 또 5를 더해봐. 그러면 a2는 뭐야? 그렇지. 9가 돼서 답이 9인 거지. 9일 때 마이너스 25. 그래서 y2는 9야. 답은 a 값은 1 플러스 9. 안 보이는 학생 이거 인수분해 하기. 끝.